네, 안녕하세요. 코맥스 서인정입니다. 이번 시간에는 자가 설치로 설치하시는 분들이 우리 집 비디오폰이 매립형인지 거치형인지 구분하시기 좀 쉽게 설명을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70C, 지금 저희가 판매하고 있는 70C 제품 기준으로 말씀을 드리면, 요즘 나오는 제품은 이 매립형이라는 개념이 별로 없어요. 특별한 기종 빼고는. 그러니까 보시다시피 브라켓을 벽에 달고 비디오폰을 거치하는 거치형 타입이죠. 대부분 거의 모든 제품이 거치형이라고 보시면 돼요. 근데 우리 집 비디오폰이 지금 보시는 분 이렇게 생겼다. 이렇게 생겼으면 요건 지금 매립형 제품이에요. 겉보기에는 그냥 벽에 걸려 있는 것처럼 보여도 제품을 딱 뜯어내면 이렇게 보시는 바와 같이 이렇게 생겼어요. 이 부분만 지금 벽 밖으로 노출이 되는 거고, 요 부분은 벽 속에 매립이 되어 있는 타입이죠. 그렇기 때문에 이걸 탈거해내시면 벽 속에 구멍이 크게 뚫려 있어요. 그랬을 경우에는 비디오폰 보강판에 대한 설명은 따로 저희가 동영상 올려놨으니까 제품 상세 설명에도 올려놨습니다. 그 비디오폰 보강판을 구매하셔서 벽을 메우신 다음에 보강판 위에 요 브라켓을 설치를 하고 그 위에 이제 비디오폰을 설치하시면 깔끔하게 마무리가 될 겁니다. 또 비디오폰 보강판이 필요 없는 현장도 있어요. 이렇게 생긴 제품은 비디오폰 보강판이 필요가 없죠. 왜냐, 이렇게 돌려보시면 이렇게 브라켓이 달려 있어요. 브라켓이 달려 있고 그 위에 비디오폰을 걸어 있는 방식이죠. 이런 경우에는 비디오폰 보강판이 필요 없이 바로 요 브라켓만 교체하셔서 거치하시면 설치가 가능하십니다. 예, 지금 저희가 판매하고 있는 보강 판넬입니다. 보강 판넬. 벽부형, 매립형 비디오폰 설치할 때 필수 제품이라고 말씀드렸을 거예요. 여기에서 이제 저희 보강판이 좀 장점이 될 수 있는 걸 좀 말씀을 드리면, 이게 보시다시피 구멍이 엄청 많이 뚫려 있죠. 구멍이 테두리에. 이게 매립형 비디오폰을 탈거했을 때 그 옆에 기존의 그 볼트, 피스볼트 구멍이 뚫려 있는데 그거에 웬만한 구멍에는 다 맞게끔 규격화돼서 나온 제품이에요. 그리고 여기에도 보시다시피 비디오폰 브라켓을 달 때 거치하기 편하게 그 구멍이 엄청 많이 뚫려 있죠. 여기에는 구멍이 아무리 많이 뚫려도 상관이 없어요. 그러니까 이렇게 뚫어 여기에서 맞는 자리에 볼트를 채우시고 그 위에 마감판이 또 올라갑니다. 이렇게 마감판이 올라가면 여기에도 보시다시피 비디오폰 위치가 구멍이 너무 커서 여기가 좀 지저분하다 그러면 약간 이쪽으로 밀 수도 있고 이쪽으로도 밀 수도 있고 뭐 이런 용도로 쓸 수 있습니다. 구멍이 엄청 여러 군데 뚫려 있어서 별도의 타공이 필요 없는 그런 제품, 그런 게 제일 장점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